GLC 계약 넣으면 출고 오래 걸려요?
출고는 거의 바로바로 되고 GLC 300 아방가르드만 조금 대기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저희 전시차를 보면은 다 화이트예요. 블랙은 대기가 거의 5월까지 모든 라인업들이 5월까지는 조금 입항이 없어요. 저도 너무 <laughs> 슬퍼요. 요즘 좀 블랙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대기를 걸어 놓으신 다음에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대기를 빠르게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 아직 안 됐지만 이제 1년이 다 돼가긴 해요. 근데 지금 거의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다 돼가고 유튜브로 인해서 사실 저도 판매량이 엄청 많이 됐고 12월 달에 제가 정말 많이 출고를 했어요. 마감도 잘 했고 그래서 이제 26년도에는 저희가 이제 ROF를 사실 앞두고 있어서 할인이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될지 저도 사실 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26년에 어떻게 더 합리적으로 고객님들께 드릴 수 있을까, 합리적인 가격에 좀 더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저는 회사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마케팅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긴 말 안 하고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제 올해 목표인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26년에는 고객님들 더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